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오밤중에 음, 뉴스를 보다가 아, 이거는 방송을 해야겠다 싶어서 아, 우리 투자클럽에서는 제가 진작 말씀을 드렸던 건데 <laughs> 난 한 곳만 팬다우, 예, 요, 요 거의 연장선입니다. 아, 금요일날 휴장이어서 제가 특별히 투자클럽 방송은 안 했죠. 네, 근데 오늘은 밤에 그래도 공개적으로 좀 방송을 어, 좀 그 투자하시는 분들, 국내장은 문제가 아닌데 미국장이 문제죠. 자, 매일경제 뉴스에 어떤 게 나왔냐면 요런 게 나왔습니다. 이런 게. 이런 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무시무시한 이게 나오면서 서학개미 월요일 어쩌나. 그러니까 우리 장 끝나고죠. 월요일 우리 장 끝나고 밤에 미국이 과연 특별하게 지표상 큰 건 없는데 삼 대 지수 죽음의 교차 신호에 월가도 경고 그러면서 데드 크로스. 그 데드 크로스가 전, 한, 한 달 전부터 약 한 하루씩 나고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하필이면 요 월요일을 겁주는 기사가 왜 오늘 나왔는지 아세요? 다우 때문에 그래요. 다우 때문에. 다른 거 다 음전환 된, 그러니까 역전, 역전이 됐는데 다우가 목요일 밤이죠. 그러니까 휴일 전날, 에, 추수감사절 휴일 전날 데드 크로스가 났어요. 다우가. 왜냐면 에, 다우가 삼십 종목밖에 안 되지만 역사가 가장 오래됐고 파괴력이 가-, 제일 크거든요. 왜냐면 얘는 사만 포인트대야. 그러니까 막 빠져도 막 오백 포인트, 천 포인트 이렇게 빠져. 다른 것들은 십 포인트, 이십 포인트. 우리 코스피 뭐 삼십 포인트 빠져도 난리 나죠. 근데 다우는 한번 빠지면 막 오백 포인트, 천 포인트 막 이러잖아요. 그, 그게 어, 군대로 치면 엠 육십 기관총이에요. 기관총이 제압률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돌격 못하게 적군들 앞에다가 막 총알을 막, 어, 어, 뭐냐, 손, 손바닥만한 총알을 막 쏘고 쏟아붓는 거. 다우가 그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포예요. 왕대포. 나스닥은 소총, 따, 따발총이라고 그러면 다우는 왕대포예요. 왕대포. 자, 여기 무시무시한, 예, 저승사자가 와가지고요. 여기 쭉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에 다우 얘기가 없어갖고, 아, 요거는 알아야겠다. 왜냐면 여기에 뭐 데드 크로스 삼 대 지수가 모두 데드 크로스 났다. 그러면 그 왜 그전에는 사-, 그 한꺼번에 난 게 아니잖아요. 차례차례 났을 거라고. 근데 요 뉴스가 나온 게 다우 때문에 난 거라고. 요 뉴스가. 그것도 유나이티드 헬스 있죠. 혼자서 이십이 퍼센트 빠진 거. 다우 삼십 종목에 한 종목이 삼십삼 퍼센트, 아, 이십이 퍼센트 빠졌어 하루에. 저 이, 이 방송 했죠? 음, 그게, 어, 그, 그게 요거였죠. 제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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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나는 한 곳만 팬다우. 제가 지금 반달곰 얘기를 계속 했단 말이에요. 한 달이 전, 지나기 전에 짱대 음봉이면 그 보름 때까지는 끌어올렸다가 그 이제 보름 지나고 나서 한 이십일 개부터는 이제 다시 방향성을 정한다. 그런데 그 반달곰이 완달곰, 흑곰인지 백곰인지 몰라도 그 팬다, 팬다곰이 팬다곰, 반달곰이 팬다곰인데 다우, 다우존스. 이거 참 이름 잘 지었죠? 난 한 곳만 팬다우. 위에 왜 유나이티드 헬스를 한 놈만 패대기 치니까 나스닥이 삼백 포인트, 이백 포인트 오르다가 마지막에 보합으로 끝났어. 자, 그, 요 얘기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L차트 가서 보시면, L차트 우리 투자클럽 회원분들은 다 무료로 볼 수 있으니까 여기서 웹화면을 가서 보시면 이렇게 끝났죠? 다우가 오백이십칠 포인트 빠졌어요. 나스닥은요 플러스 이백 포인트, 또 장중에는 또 한 삼백 포인트까지도 플러스 났었어. 그러다가 마지막에 보합으로 끝났지. 그냥 보합 이렇게 이렇게. 이게 다우가 문제야. 다우가. 다우가 문제라니까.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 여, 여, 여러분들한테 여기에, 여기 안 떠요. 이렇게, 이렇게 깨져서 나와요. 얘네들이 그 웹에서는 막아놨거든요. 그래갖고 할 수 없이 제 피씨에서는 연결이 돼요. 자, 피씨에서, 피씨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보던 차트는 요거예요. 요거, 요거. 메인 보던 차트는 요거거든요. 요거, 요거, 요건데 이거는 이십 일과 오 일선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십 일과 오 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십 일, 그러니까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요렇게 돼 있었어요. 그래갖고 제가 요, 요거를 데이터를 요렇게 바꿨습니다. 그 데일리 이백으로 요렇게 바꾸면요, 이십 일과 오 일선 대신, 그러니까 이십 일선은 그대로인데 여기 요 오 일선과 육, 이백 일선 여기 있죠. 오십, 오십 일선과 이백 일선 여기 있잖아요. 잘 보시면 여기 확대시켜 볼까요? 확대. 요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백일이 사이이공오야. 근데 오십일이 사이일칠칠이에요. 한 삼십 포인트, 이십팔 포인트 뺐죠. 이십팔 포인트. 그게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요 새끼 때문에 다른 애들은 이미 다 데드가 나 있었어. 이미 다 데드가 나 있었어. 이거, 이거 에스앤피든 나, 에, 나스닥이든 필라델피아는 뭐, 뭐, 한 몇 달 됐고, 월드 인덱스는 뭐 지수를 잘 안 보니까 Transportation 마찬가지로 다 그래. 근데 뭐 때문에 오늘 뉴스가 났어요? 이것 때문이니까 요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걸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왜냐면 다우가 그동안 안 깨졌기 때문에 시장이 막 반등을 지랄을 하고 난리를 쳤는데 이제 다우까지 역전이 돼버리면 그것도 잘 보세요. 얘네는 안 빠졌어. 나, 나스닥 백은 플러스야. 여기 보세요. 플러스 사십, <clears throat> 어, 영 점 사오 포인트 플러스야. 플러스. 근데 나스, 다우만 박살이 났죠. 이 박살난 이유가 여기 보면 다우, 이걸 다시 볼게요. 제가 다우만 또 골랐어요. 다우. 다우 삼십 종목만 쭉 내, 해놨거든요. 아, 요, 요거 여러분들 정말 제가 자랑 좀 해야 되는데, 어, 여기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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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러분들, 요렇게. 자, 여러분들 보이세요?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제가 웹마스터잖아요. 웹마스터. 제가 웹으로 스탁차트닷컴에서 남 몰래 요렇게 데이터를 끌어다가 댕겨요. 대신 이건 피씨에서밖에 접속을 못해. 웹에서는 접속을 못하니까 우리 회원분들은 못 봐요. 할 수 없이. 그래서 제가 제 피씨에서 합니다. 보세요. 유나이티드 헬스 보세요. 여기 갭으로 빠진 거 보이죠? 이십이 점 삼 퍼센트 빠졌다고. 이 갭으로. 자, 그런데 제가 이백, 요걸 볼게요. 이렇게 데일리 이백을 딱 보는데 대, 대단한 거 봅시다. 다우, 다우, 나스닥, 나스닥 백, 에스앤피, 필라델피아, 월드, Transportation, 유틸리티는, 어, 유틸리티, 그 다음에 다우 종합, 그 다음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은 안 됐어요. 아마존. 이거 존나 세. 아마존 존나 세 갖고 아, 음전 하나 안 됐어. 역전이 안 됐어. 그 다음에 메타. 얘 완전히 메타 꽂는 놈들이 갖고 얘도 안 됐어. 그러니까 일곱 개 중에 다섯 개 됐다고 뉴스에 나오더라고. 아까 그 뉴스에. 테슬라. 그래서 얘네 나, 예, 마가세븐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브로드컴, 어, 마이크로는 뭐 역별된 지가 오래됐지. 그다음에 다른 건 안 볼게요. 닥스는 이런 게 해외는 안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다우, 다우만 볼게요. 다우 이백. 다우 이백 개만 볼게요. 유나이티드 헬스 여기, 여기서 이미 음전환 돼 있었어. 그러니까 얘는 이미 음, 여기서, 그러니까 요게 요 오른 게 속임수죠. 오른 게. 그러니까 이렇게 빠진 게 요거 때문에 빠졌어. 음전환 돼, 아니, 데드가 나가지고. 그 다음에 어, 골드만 안 났어. 이제 고, 고, 데드 난 것만 보여줄게요. 요거, 요거. 뭐 마이크로소프트, 홈디포, 얘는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냅두고. 얘도 아니야. 얘도 아니야. 캐터필러, 캐터필러. 그 다음에 이건, 이거 얘도 아니야. 그 다음에 이거 얘도 아니야. 어우, 이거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조만간에 나겠는데? 어우, 이거 뭐야? 어, 세일즈포스, 세일즈포스. 그 다음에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애플. 뭐야? 허니웰. 어, 이거 아, 아마존, 이거, 이거 존나 센 거. 이거 좀 이따 나겠네요. 그 다음에 이거 피, 피엔지는 뭐 계속 그저, 왔다리 갔다리. 그 다음에 보잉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 얘 뭐야, 얘. 아, 엔비디아, 엔비디아. 아, 이거 지금 마가세븐 얘네들이 와서 다 다우를 망치고 있네. 월마트 아니야. 어우, 디, 디즈니. 디즈니 될라 그래. 달랑말랑. 머크는 뭐, 얘, 이거 완전히 망했네, 얘는. 이, 기존에. 어휴, 코카콜라는 아니야. 그 다음에 시스코도 아니야. 어휴, 이거 나이키는 뭐 망한 지가 오래됐네. 그 다음에 버라이존도 아니야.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거 볼 때 우리가 그러면 다, 다우가 과거에 요 데드가 났을 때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또 기가 막힌 걸 알려드릴까요? 여기에 데일리 롱이라고 있어요. Daily long. Daily long을 딱 누르면 이게 나와요. 차트가 존앵커, 존앵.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여기 보시면요. 이게 이천십구 년부터야. 즉 육 년 동안의 일봉을 보는데 여기에 오십일 선과 이백일 선만 제가 모았어요. 약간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하냐면요. 키, 키보드에 컨트롤 누른 다음에 마우스를 굴리잖아요. 그러면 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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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줄었어요. 이렇게 오십 퍼센트까지 보세요. 이십오 퍼센트까지 줄어, 이십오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게 그 사분의 일로 줄여서 보는 거예요. 원래, 원래 존앵커 원래는 원래 이랬, 원래 이랬다니까. 원래 이만한 크기인데 이거를 줄인 거야. 줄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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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로 계속 굴리면 돼요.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더라고. 자, 보세요. 지금 다우가 여기서 데드가 났잖아요. 오늘 났잖아요. 오늘. 그러니까 지금 났어. 지금. 그러면 과거에 여기서도 났네.
여기서도 났네. 근데 여기서 날 때는 이미 갑자기 여기서 코로나 때문에 확 빠졌다가 번지점프하니까 요거 데드 났다고 여기다 쇼친 사람들 죽는 거야. 이렇게 올라버렸으니까. 근데 이런 거는 아니죠. 이런 거. 지금 상황이 요런 건 아니잖아요. 이런 거라고. 자꾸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런 거란 말이야. 이런 거. 그런데 데드가 날 때까지 반등을 한 거야. 얘가 알고 보면. 반등했다가 조금 밀리고 있는 거죠. 이거 이거 데드 나기 전후로 해갖고, 그러니까 데드가 날 정도면 빠졌으니까 데드가 나겠죠. 그 다음에 들어 올려가지고 사람들 쇼친 사람들 다 죽여버린다고. 그 다음에 빼요. 그 다음에. 지금도 반등을 어느 정도 했는데 이게 공포라고. 이게 데드가 났으면 요 요게 해소되는데 한참 걸려요. 이, 이런, 이런 게 아니었어요. 무슨 이 차 대전 나거나 삼 차 대전 나면은 이게 빠지겠지만, 자, 그 다음에 여기 글씨가 줄었죠? 자, 그 다음에 쭉 내리면 이거, 이거 키보드 내릴게요. 키보드 키보드 딱 내리면 이거는 뭔지 몰라. 나스닥에 나, 나는 순서를 알지. 나스닥, 나스닥에 나스닥 나스닥도 났죠. 그 다음에 반등을 세게 했죠. 보세요. 났죠. 난 다음에 바닥치고 오히려 반등했죠. 반등을 했는데 요 이백일선을 못 넘네. 그쵸? 이백일선도 벌써 굽었네. 여기 굽었잖아요. 이렇게 굽었잖아요. 굽었어. 그, 그래서 큰일이라니까. 그 다음에 나스닥 백과 나스닥 백도 마찬가지겠지. 나스닥 백. 나스닥 백도 진작 났었죠. 진작. 진작 난 다음에 반등했잖아요. 이거 얘도 이백까지 갔는데 이번에 이백까지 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에스앤피가 에스앤피. 에스앤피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여기가 지금 요런, 요런 국면, 요런 국면. 근데 과연 요렇게 반등을 세게 할지는 모르겠어요. 요런 거는, 요런 국면은 아니에요. 요런 국면이 요런 국면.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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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렁. 자, 어, 나중에 대공황 그래프도 한번 제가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봉, 제가 월봉은 오늘 올렸었죠? 자, 이렇게 쭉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제 기술이 대단하죠? 이게 원래 크기가 이만한 크기, 원래 이만한 크기가 이만한 크기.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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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게 다우로 치면, 다우로 치면 여기가 코로나야, 코로나, 코로나. <laughs> 우와. 이천삼 년, 이천이십 년 삼월달, 삼월달. 와. 이게 이렇게 데드가 났지. 근데 이거 데드 났다고 그래갖고 여기다 쇼친 사람들 죽는 거라니까. 근데 지금, 지금 상황이 쭉 가서, 쭉 가서, 쭉 가서, 아유, 좀 한참 높다. 이렇게. 지금이 이 상태. 지금이, 지금이 상태라니까, 이렇게. 오늘 났다니까, 오늘. 자, 정리 좀 할게요. 오늘 뉴스가 이렇게 서학개미 월요일에 어쩌나 미 삼 대지수 죽음의 교차 신호에 월가도 공격. 진짜 제목 겁나게 무섭게 달아놨네. 그쵸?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 이 뉴스가 미, 이게 미국에서 났기 때문에 얘가 이제 인용을 한 거 아니에요. 아이고, 이, 이거 인용한 거 아니에요, 이게. 그 이야기는 다우가 데드가 났기 때문에 데드 크로스가 원래 데스 크로스죠. 원래 우리는 데드라 그러는데 데스예요. 네. <laughs> 데드 크로스는 아버지가 죽었다, 아버지가 십자가 뭐, 뭐 그런 거야? 데드? 아, 그건 데드구나. 아, 하여튼 멍충이야. <laughs> 데드 크로스가 났었는데 이제 삼 대 지수 이제 모두네, 모두. 그동안은 다우가 아니었다니까. 다우가 뭐 때문에 났어요? 유나이티드 헬스 때문에 그랬다니까. 이십이 퍼센트 빠진 다음에. 그래서 제가, 제가 얘기한 게 난 한 곳만 팬다오. 반달곰 있죠? 반달곰? 요거 반달곰? 어, 어, 아, 그 다음에 아이고, 이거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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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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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 제목도. 어, 이거 아직도, 아직은, 아이고, 제가 뭐 이런 거 했죠. 반달곰의 역습, 뭐, 제주는 반달곰이 부리고, 뭐 여러 가지 올렸네. 제가 저, 어, 요거 대보름 반달곰 단타 중단. 어. 왜냐면 오, 보름이 지났잖아. 보름 반달이 지났다고. 반달. 그래갖고 그동안 내가 단타하다가 한번 길게 먹어보려고 지금 숏포지션을 갖고 있거든요. 어, 근데 예, 월요일 뭐 서학개미 어쩌저쩌나 하니까 저는 반갑죠. 근데 이제 시장이 좀 무서운데 우리 시장은 미국 휴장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별, 별게 없어. 그리고 우리는 다른 나라 올라갈 때 혼자 빠졌었단 말이야. 어, 그래서 예, 우리나라는 그냥 박스권에서 오히려 반등하죠. 근데 다우랑 최근에 거꾸로 가죠. 그게 <laughs> 국내에서는 숏으로 먹을 게 별로 없어. 어, 물론 이제 좀 길게 보면 모르겠지만, 자, 오늘 정리합니다. 난 한 곳만 펜다우, 어, 반달곰, 반달곰이 이제 대보름 지나서 팬다곰이 돼가지고 다우인데 한 곳만 팬 게 유나이티드 헬스를 존행패갖고 이십이 퍼센트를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다우 지수를 망가뜨리는데 그 영 점 몇 퍼, 그 몇 프로로 뺐잖아요. 그게 유나이티드 헬스인데, 아, 이 제목이 좀 무시무시해서. 자, 여러분들 그, 그래도 엘리엇 그 멤버십 가입하셔서 후원도 해주시고 같이 공부해주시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자, 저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